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벧엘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아멘. 엘리사가 선지자 직분을 받고 이제 그 선지자 직분을 감당하는 첫 사역이 물을 고치는, 물의 근원을 고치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함께 동행했던 그 여정, 그러니까 길갈에서 시작해서 벧엘로 내려오고 벧엘에서 여리고로, 그리고 여리고에서 요단강으로 엘리야와 함께 왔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와 함께 걸었던 그 길을 그대로 따라 되짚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엘리야와 함께 걸어갔던 그 길을 다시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의 사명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시대와 살아가는 그 공간이 달라서 다른 민족, 다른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고 다른 시대에 다른 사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가기 때문에 먼저 앞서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갔던 그 길을 따라 걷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과거의 역사에 대한 기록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현재와 우리의 앞으로에 대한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엘리사가 이렇게 되돌아오는, 돌아오는 길에 일어났던 불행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칫 여기에서 한 부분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기에 딱 드러나는 게 뭐예요? 애들이 선지자를 좀 놀렸다는 것과 애들이 곰한테 찢겨 죽었다는 이 사건입니다. 그럼 이럴 때 이제 뭐예요? 은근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불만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긴 세니까 또 뭐 하나님의 종한테 그랬으니까 할 말이 없긴 없는 것 같은데 내심 불쾌하죠. 은근한 불만이 이렇게 딱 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안 하죠. 그러니까 속으로만 품고 지나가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드러나는 이런 사건을 가지고 또 뭐 이게 뭐 너무 심하지 않냐 뭐 하냐. 그러니까 지금 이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놓치고 있는 거죠. 그 사건에 눈에 보여지는 그 사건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다 보면 이것이 지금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가 놓치게 되는, 놓치기 쉬운 그런 본문입니다. 지금 여기서 아이들이 엘리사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조롱하는 내용이 보니까 뭐예요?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이렇게 조롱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그 결과는요, 아이 어마어마한 뭐 이렇게 비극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어디에도 이렇게 굉장히 예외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거든요. 그 선지자한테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서 더더군다나 어린애들이 그걸 저주를 해서 하나님이 어, 이거 뭐 죽여도 뭐 그냥 무지무지하게 죽이잖아요. 곰을 내보내가서 찢어 죽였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 안에서도 예외적인 사건에 들어, 예외적인 사건에 해당되는 본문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바, 우리가 지금 엘리사가 선지자 직분을 받았고 그 선지자 직분을 수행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앞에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토요일에 살펴보았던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본문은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여리고성에 있었던 그 고질적인 그 물의 근원으로 인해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는 이 문제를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셨단 말이에요. 더더군다나 끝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토산이 이렇게 맺지 않고 제대로 맺히지 않고 열매가 제대로 결실하지 못하고 떨어지고 이런 일만 없는 것이 아니라 이십칠 절에 보면은 다시는 죽음이나 이렇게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구조는요, 신명기 이십칠 장의 구조와 비슷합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선언돼요. 그러니까 이 선지자는, 엘리사는 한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에 의해서 일어나는 일이 뭐예요? 축복과 저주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신명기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죠? 구조가 축복은 짧고 저주는 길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본문의 길이로 보아서는 축복과 저주를 보았을 때 축복이 길어요. 이 본문에서는 저주가 짧습니다. 근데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 이게 더 무시무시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이것이 아하, 아하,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뭐냐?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를 세웠는데 그 선지자를 통하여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동시에 선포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엘리사, 이 선지자인 엘리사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저주가 또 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성경은 앞에 본문과 바로 뒤에 있는 내용을 명확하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린아이들이 조롱하는 사건, 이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사실 여기 보면은 몇 명이 죽었어요? 사십이 명이 죽었는데 이 사십이 명의 숫자는 별로 성경에도 나오지 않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 사십이 명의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려고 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습니다. 단지 이것은 뭐냐? 여기서 말하는 것은 사십이 명이라는 것이 보다 전체 가운데 일부의 아이들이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사 절 끝에 가보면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사십이 명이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말이 그렇지 생각해 보세요. 마흔두 명의 아이들이 곰한테 찢겨 죽여진 그 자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뭐 굉장히 잔인한 그 유혈이 낭자한 끔찍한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뭐예요? 마흔두 명이 아니라 그렇게 했던 것은 뭐라는 거예요? 많은 아이들입니다. 많은 아이들 가운데에서 사십이 명이 찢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십이 명이 분명히 적지 않은 수입니다만 사실은 뭐예요? 이 사십이 명이라는 것이 많은 아이들 가운데 일부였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누가? 선지자를 조롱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조롱하고 있는 이 내용의 첫 번째 보면은 이것은 일부의 사람들의 조롱이 아니라 이것은 당시에 선지자, 즉 하나님의 종을 업신여기는 당시의 풍조가 당시의 풍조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애들은 어떻게 해요? 따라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들이 하는 걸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많은 아이들이 선지자를 그렇게 조롱해요. 이거는 뭐예요? 이 집 아이들이 다 집에서 다 그렇게 보고 배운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이 선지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종에 대해서 업신여기는 이런 것들이 이 아이들조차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때 당시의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 조롱이 왜 잘못된 것이냐? 지금 아이들이 엘리사를 조롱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대머리를 가지고 조롱을 해요. 그러니까 이 대머리라고 하는 것은 신명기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인위적으로 사람이 머리를 밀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머리가 그러니까 스스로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하는 것은 율법으로 금지되어 있어요. 이, 이 본문을 보면 이제 저희, 저희들 때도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삼 센티미터 머리를 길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한 친구가 그 머리를 박박 밀었다가 선생님한테 되게 혼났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저항한다, 반항한다는 거예요. 네가 지금 우리한테, 선생님들한테 네가 지금 반항하는 거지. 율법에서 이 대머리를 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스스로 율, 뭐, 대머리를 이렇게 대머리 한 사람이라면 뭐예요? 조롱받아 마땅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왜요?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으니까. 그러니까 율법을 어긴 어른이 지나가는데 어린아이가 그것을 놀렸어요. 아주 이거는 거룩한 장면입니다.
아이들이 어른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엘리사는 스스로 머리를 민 사람이 아니에요. 이것은 그냥 자연적으로 되어진 겁니다. 또 이 대머리라고 하는 것이 레위기 십삼 장에 보면은 문둥병의 결과로 대머리가 됩니다. 문둥병의, 문둥병의 결과로 머리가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앞머리만 빠진 것, 이것도 대머리라고 해서 그것은 부정한 사람을 뜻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스스로 머리를 밀었거나 문둥병에 걸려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그 징계로 말미암아 대머리가 된 사람이라면 이 아이들의 행동은 어떠다? 오히려 거룩한 행동이다. 그런데 이 선지자는, 이 엘리야는 누구예요? 엘리사는 누구예요? 선지자라고요. 그러니까 문둥병에 걸려서 지금 부정을 탄 사람도 아닐 뿐더러 또 이 대머리가 된 것이 스스로 밀어서 그런 사람, 하나님이 선지자로 세울 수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이 말입니다. 근데 타고난 그냥 자연적인 그런 것이었는데 이것을 아이들이 놀렸기 때문에 이건 악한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라고 하는 이것은 이런 어떤 명분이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일반적인 사람들의 하나님의 종, 여호와의 종에 대한 당시의 풍조를 반영할 뿐더러 지금 이거 하는 것은 매우 악의적인 것이다. 근데 이 대머리에 올라가라 라고 하는 이 말, 올라가라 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이 올라가라는 말이 승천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엘리사가 엘리야를 이어서 선지자가 됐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이 엘리야와 엘리사의 외모가 매우 대조적입니다. 엘리야는 생긴 것도 선지자처럼 생겼어요. 엘리사는요, 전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빈정거리는 겁니다. 대머리 엘리사 선지자님, 한번 당신도 승천 한번 해보시죠. 승천 한번 해보시죠. 이런 빈정거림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러한 저주, 이러한 조롱에 대해서 엘리사가 저주를 내리잖아요. 지금 엘리사는 선지자입니다만 또 지금 지나가는 길입니다. 베델로에서 이제 다시 올라가는 길인데 이 엘리사 입장에서는 이 마을을 통과하여 지나가는 나그네 입장이에요. 근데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칠 장에 보면 나그네에 대한 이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 객이나 고아나 과부에 대한 불의한 송사에 대해서 저주를 선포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요, 객은 어떤 사람이에요? 텃세도 없고 누가 도와, 저, 뒤를 봐주는 사람도 없고, 예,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사람을 말해요. 고아나 예, 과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 사람이라고 해서 이렇게 텃세를 부리면서 근거도 없이 그들을 불의한 송사, 그러니까 그들을 모욕하거나 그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넓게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지금 신명기 이십칠 장의 말씀에 근거해서 저주를 해요. 그러니까 이십칠 장의 구조가 어떻다고요? 축복과 저주가 선포되어지는 장면인데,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를 신명기 이십칠 장과 유사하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선지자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주할 수가 있습니다. 축복권과 저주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엘리사도, 엘리사가 저주한 것은 어떻다? 정당하다 이 말이에요. 정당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 저주를 선언하는 것은 정당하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요, 마흔두 명이 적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단정을 하기 때문에 이럴 수가 있나 이 말이에요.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바꾸어서 하나님의 종을 업신여기는 것이 아주 일반적이 됐고, 이 뭐 마흔두 명이 아니라 수백 명의 아이들이 몰려들어서 엘리사를 조롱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원칙적으로는 어떻게 돼야 돼요? 수백 명이 다 죽어야 돼요. 근데 그 가운데서 사십이 명은 어떻게 한 거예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관용과 사랑이 오히려 나타나는 거죠. 다 죽어야 할 자리에서 마흔두 명만 죽은 것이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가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럽니다. 살아가면서 어떤 고난과 힘든 일이 오면 어떻게 돼요? 과거에 받았던 모든 은혜들은 깡그리 잊어버리잖아요. 이 세상에요, 가장 불행하고 가장 비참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다고 쳐요. 실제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 받은 축복과 하나님으로 받은 이 연단, 이 항목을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감사가 많습니다. 어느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만큼은 더 괴롭게 하셨다라고 자타가 공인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실제 그 사실은요, 적어보면 어떻게 돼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가 커요. 근데 우리에게는요, 작은 것 하나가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예요? 마흔두 명이라고 하는 이 숫자에 대한 우리의 인식입니다. 마흔두 명이라고 하는 숫자가. 그리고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저주면은, 그걸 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했잖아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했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일을 한 사람은 모두 다 해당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모두 죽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 그들 가운데 마흔두 명이에요. 마흔두 명이 많은 것이 아니라 전체가 아닌 일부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고하고 계신 것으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받아들여져야 이것이 성경을 제대로 보는 것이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사마리아로 돌아왔다고 하는 말씀, 이 엘리사가 엘리야와 함께 갔던 길을 돌이켜 사마리아로 돌아왔다. 이것은 엘리사가 사명의 자리로 돌아온 것을 말합니다. 엘리야로부터 또 이 성령의 능력을 입었어요. 그런데 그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다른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사명의 자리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얼마든지 다른 데로 갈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는 지금 어떤 곳입니까? 바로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우상숭배의 중심지입니다. 왕의 절대 권력이 있는 곳입니다. 사역하기가 좋은 곳이에요? 어려운 곳이에요? 어려운 곳이에요. 그 능력이면 어디 가서든지 오히려 대우받고 대접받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사명의 자리로 돌아왔더라. 선지자는 선지자가 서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가야 할 인생의 사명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모두 사명자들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 각 개인 개인들의 인생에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명을 위해서 살아야 하고요. 사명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사명을 잃어버린다면, 사명을 내팽개친다면 더 이상 살아야 할 이유도 없고 그 삶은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아니라 스스로 무너지는 멸망의 길로 가고 있다고밖에 우리가 생각할 수 없습니다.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금 엘리야와 엘리사의 차이점이에요. 엘리야는 어떻게 됐나요? 자꾸 사명의 자리를 피합니다. 자꾸 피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요. 근데 엘리사는요, 사명의 자리로 돌아왔더라. 사명의 자리로 돌아왔더라. 그것을 여기서 밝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선지자와 관련된 사건을 통해서 이 선지자를 조롱한 이 결과가 너무나 참담했지 않습니까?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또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지자뿐만 아니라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모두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사사로이 판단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셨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구원하신 뜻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다 사명자라니까요. 하나님이 그냥 구원하는 게 없어요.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요, 그 선지자와 같은 그 사명자들을 우리가 사사로이 판단할 수 없다. 왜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기 때문에요. 하찮아 보이는 그리스도인 한 사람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엘리사의 외모는 사람들 보기에 분명히 흠이 되는 거예요. 왜요? 대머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율법에서도 금하고 있는 그 모습이고 또 부정을 탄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에. 하지만, 하지만 그것은 엘리사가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사람을 그 사명으로, 다시 말해서 선지자로 그를 보고 그렇게 판단한 것이 아니라 그의 외모에 의해서, 즉 그 개인의 그 무엇을 가지고 지금 판단했다는 거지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명자를 사명자로 보지 않고 그저 한 개인으로, 즉 사명과 상관이 없이 그저 다른 사람들 가운데 한 개인으로서 상대화시켜서 그것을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를 조롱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교회 안에서 어떤 지체도 우리가 가벼이 볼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것은 곧 하나님을 가볍게 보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로 사명을 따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선지자 자신이겠죠. 또 그리스도인 자신이겠죠. 자신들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선택된 사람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에 의해서 세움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자기의 인생과 자기의 삶에 대해서 사사로이 생각하고 사사로이 행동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은 언제나 그냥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냥 한 개인에 불과한 것이 아니다. 나는 사명자다 라고 하는 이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과 행동과 이런 마음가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왜 그 독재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 독재자, 독재자들이 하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하지요.
그러니까 내가 그 권력 있는 자리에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뿐이지, 권력에 있는 자리에 있지 않을 뿐이지, 권력만 없을 뿐이지 이미 내가 독재자처럼 살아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사명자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요, 이 역사, 인류의 역사 속에서 정말 악인이라고 지탄을 받는 뭐 스탈린이라든지 아니면 히틀러라고든지 이런 엄청난 이런 폭군들, 그 폭군과 나 자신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사명과 상관없이 살아가요. 그럼 내가 그 자리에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백만 명을 눈 깜짝 하나 않고 죽였던 그런 스탈린이나 히틀러 이상 가는 악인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단지 권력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나로 인해서 그런 피해가 있지 않는 것이고 내 주변에만 영향을 끼치는 것 뿐이지, 만약에 내가 그런 자리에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역사책에 기록될 악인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 사람이 훌륭하다 안 훌륭하다, 뭐 도덕적으로 선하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사명을 잃어버리고 사명과 없이 살아가는 자는 그런 독재자와 같은 동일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엘리사가 지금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저주를 선언했습니다. 정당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엘리사가 저주를 선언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이 사십이 명 많지 않다. 많지 않다. 전부 다 죽여야 되는데 마흔두 명만 죽인 것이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다. 하지만 마흔두 명도 죽지 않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순간 어떻게 해요? 누구를 미워할 수 없는 사람이 돼버려요. 왜요? 선지자가 저주하면요, 개인적인 푸념이 아니에요. 거기는요, 여호와의 권능이 함께 나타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딜레마예요. 왜 그리스도인들이 당하고 사는데요? 태권도 삼 단 이상이면 싸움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면 가중처벌됩니다. 형사법으로. 똑같이 폭행을 저질렀어도 태권도 삼 단 이상인 사람이 폭행을 저지르면 가중처벌이 돼요. 왜요? 무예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그것이 가중처벌됩니다. 이 선지자와 사명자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원래 싸움꾼들은 싸움을 안 해요. 다치니까.
싸움꾼이 아닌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싸우려고 그러는 거죠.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냥 울컥해서 한번 그냥 이렇게 저주를 선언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마흔두 명의 아이들이 곰에 찢겨 죽는 일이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반면교사로 삼아 우리들이 또한 그리스도인으로 사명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나로 인하여서 결과되어지는 이 파급 효과와 영향력이 한 개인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나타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렇다 그래서 내가 악한 일을 한다 그래서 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러진 않죠. 그런 것은 아니죠. 지금 엘리사가 한 일은 악한 일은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대로 할 수 있는 일이었다. 하지만 엘리사에 의해서 더, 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관용이 더 나타날 수 있었다. 오히려 여기서 엘리사가요, 저주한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에게 이들이 얼마나 악한 것이며 이것을 깨우쳐 주었더라면 여기서 어떻게 했겠어요? 회심이 일어나서 이 아이들을 통해서 부모들을 바꾸지 않았겠어요? 이러한 그 사명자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권세가 분명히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요, 악하고 잘못되어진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롭고 선한 길 안에서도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결정되어질 수 있는 이러한 일들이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 있다. 그러니까요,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함으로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다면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길은 사명자의 길입니다. 사명자의 길에는 축복권과 저주권이 함께 있습니다. 다른 이들을 또한 그렇게 대해야 할 것이며 또 우리들 자신이 그러한 것을 잊지 않아 아, 그저 많은 사람들의 한 사람으로 그냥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늘나라의 군사로 마치 마패를 가지고 있는 암행어사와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늘 마음에 두시고 자꾸만 흐트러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아니라 그저 개인의 정욕과 내 안에 있는 죄가 시키는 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우리들의 마음에 재갈을 먹이고 또 우리 서로를 그렇게 존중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선지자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엘리사, 그 시작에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명명백백하게 드러나는 이 사건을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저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가 선포되어지고 실행되어질 터인데 하나님, 부디 저희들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또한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대할 때, 다른 하나님의 종들을 대할 때 결코 업신여기는 그러한 우리들의 마음이 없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저주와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